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상용차 애호가와 운송업계 관계자들이 큰 관심을 보이고 있는 2026 현대 HD65 트럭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이 영상은 외관부터 실내, 성능, 편의사양, 그리고 실제 사용자 입장에서 평가한 장점과 단점까지 꼼꼼하게 다뤄볼 예정인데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먼저 이 2026 현대 HD65는 중형 상용 트럭 시장에서 오랜 시간 신뢰를 쌓아온 현대의 대표 모델입니다. 전통적으로 내구성과 활용성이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아왔지만 2026년형에는 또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외관부터 보면 전체적인 디자인은 상용차답게 실용성과 기능성을 중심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전면부는 현대 특유의 큼직한 그릴과 견고한 범퍼 디자인을 갖추고 있어 강인한 인상을 줍니다. 전체적인 필러와 도어 라인은 직선적이고 단단해 보이며 튼튼한 적재함과 더불어 상하차 작업이 편리하도록 설계된 점이 눈에 띕니다. 이런 외관 디자인은 단순히 멋을 위한 것이 아니라 실제 현장에서의 실용성과 유지 보수 편의성을 고려한 것입니다. 이 트럭의 핵심은 바로 엔진과 주행 성능입니다. HD65는 유로 스탠더드를 만족하는 디젤 엔진을 탑재하고 있으며 강력하면서도 꾸준한 토크를 제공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트럭 전문 리뷰에서도 이 엔진이 150마력 이상의 출력과 충분한 토크를 제공해 적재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힘을 보여준다는 평가를 받고 있죠. 특히 유로 4 혹은 유로 5 수준의 배출가스 기준을 만족하며 연비 효율과 안정성을 동시에 잡았다는 점은 상용차 운전자들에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변속기는 전통적인 수동 5단 변속기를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어 운전자가 직접 상황에 맞게 기어를 선택하면서 보다 정교하게 주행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는 특히 조건이 다양한 도심과 지방도로, 그리고 오르막이나 내리막이 많은 환경에서도 탁월한 운전 제어를 가능하게 해줍니다. 현대 HD65는 안전성과 편의성 측면에서도 눈여겨볼 요소가 많습니다. 기본적인 안전장비로는 대형 반사형 헤드램프, 넉넉한 크기의 미러, 견고한 브레이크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 운전자를 보호하기 위한 3점식 안전벨트가 모든 좌석에 적용되어 있어 기본적인 안전성은 매우 높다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이 트럭만의 장점 중 하나는 서비스와 유지관리 측면입니다. HD65는 50도까지 기울어지는 tilting cab을 갖추고 있어 엔진룸 접근이 쉽고 일상적인 점검과 정비 작업이 훨씬 수월합니다. 이는 상용차 운전자가 스스로 정비하거나 빠르게 점검해야 할 때 큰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볼까요? HD65 위 운전석과 대시보드 디자인은 단순하면서도 실용적인 구성이 돋보입니다. 상용차 특성상 화려함보다는 직관성과 내구성을 우선한 설계가 돋보이는데요. 기본적으로 큰 사이즈의 계기판과 물리 버튼이 중심이 된 레이아웃은 조작성이 뛰어나 운전 중에도 직관적으로 기능을 선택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다기능 스티어링 휠은 손이 많이 가는 환경에서도 편안하게 컨트롤할 수 있게 설계되어 있으며 계기판은 전통적인 아날로그 게이지와 함께 작은 디지털 정보창을 포함하고 있어 속도, 엔진 상태, 연비 정보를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기본적인 공조장치와 수납 공간은 상용차 운전 환경을 염두에 둔 배치로 장시간 운전 시에도 피로감을 최소화하는 구성이 돋보입니다. 현대 HD65는 적재 능력과 활용성에서도 경쟁력 있는 모습을 보입니다. 차량의 섀시 규격과 적재 중량 범위는 다양한 화물 옵션과 맞물려 있어 건설 자재부터 일반적인 물류 운송까지 폭넓게 활용하기 좋습니다. 실제로 사용자 후기를 살펴보면 중량이 많이 실린 상황에서도 흔들림이 적고 구조적으로 안정감이 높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물론 단점도 있습니다. 상용차의 특성상 승차감은 고급 승용차와 비교할 수 없으며 오프로드나 거친 노면에서는 다소 딱딱한 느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상용차가 감수해야 할 부분이기도 하고 실제 화물 운송과 작업 환경에서는 오히려 안정성과 견고함이 더 큰 장점으로 평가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2026 현대 HD65는 실용성, 내구성, 정비 편의성, 그리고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두루 갖춘 중형 상용 트럭의 대표 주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반복적인 적재와 장거리 운행이 많은 상용차 환경에서 그 진가를 발휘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 오늘 리뷰가 여러분의 차량 선택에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